안녕하십니까, 폰단타입니다. 어, 오늘은 주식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지금까지 주식을 해오면서 느낀 것은 종목을 매수할 때는 바닥에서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바닥에서. 바닥에서 매수가 이루어져야지 어떤 우리가 어, 그 주가를 쉽게 말해서 끌고 가는, 관리하는 어, 능력이 보다 쉽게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바닥에서 잡아야지 어, 추가 상승이 나오더라도 여유있게 수익률이 높기 때문에 좀 하락을 하더라도 여유있게 끌고 갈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바닥에서 잡지 않고 주가의 상승 중간에 우리가 들어가서 매수를 한다면은 이 종목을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조금만 하락을 해도 깊이 이게 하락을 하기 때문에 손실률이 거기에 따라 커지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주가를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특히나 초보자들, 그죠? 보통의 대다수의 개미들은 어, 어떤 손절, 손절을 가장 두려워하고 손절에 손이 나가지를 않습니다. 보통은 그 어떤 손실 금액이 눈에 뜨이는 순간에 이 손가락이 말 그대로 마비가 되어버려요. 손절이 나가지가 않습니다. 어, 손절을, 주식은 손절을 잘 해야, 해야 한다고 하는데, 어, 보통의 개미들이 이 말은, 이 말이 가장 힘든 게 손절입니다. 손절을 못합니다. 손절을. 그러면은 손절을 못하면은 우리가 바닥에서 잡아야 되는 겁니다. 매수를 할 때, 어떤 종목을 할 때 손절이 힘든 사람은 무조건 바닥에서 매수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올라가는 중간에 매수가 이루어지는 것은 말 그대로 스켈핑, 어, 단타, 짧은 단타, 그죠? 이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올라가는 중간에 어떤, 어떤 급등 중간에 매수를 해서 떨어지면은 바로 손절이 어, 가능하게끔 그렇게 매매가 이루어지는 거지, 스켈핑이나 단타에서 중간에서 잡는 거지, 일반적인 우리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손절을 못합니다. 손절을. 저도 아직까지 손절이 힘들어요.
그래서 어 제가 어 지금까지 깊게 파고 파고 한 우물만 파는 매매법이 바로 바닥을 잡는 매매법입니다. 바닥을 잡는 매매법은 손절이 필요 없습니다. 더 이상 떨어질 바닥이 없고 더 지하실을 파더라도 다시 올라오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는 그렇게 손절을 중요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특히나 손절을 잘 못하는 어 주린이 여러분들은 공부를 하여서 바닥에서 어떠한 종목을 발견하더라도 꾸준히 추적 관찰하여 더 이상 하락하지 않는 바닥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주식을 하면서 느껴본 것이 어, 느끼고 깨달은 것이 종목의 바닥을 잡는 것, 것입니다. 바닥을. 그러면은 어, 주포가 흔들더라도 주가를 올리고 내리고 하더라도 충분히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 우리가 바닥에서 매수했을 때는. 그렇지 않고 중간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견디지를 못해요. 손절을. 손절을 못하기 때문에 그 주가가 하락에 하락을 하염없이 한다면은 눈만 멀뚱멀뚱 뜨면서 손실은 점점 깊어져 가서 자포자기 상태에 이르게 되는 것이랍니다. 그래서 어, 손절을 못하는, 못하는 일반적인 어, 개미들은 어, 열심히 주식 공부를 하여 주가의 바닥을 잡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주가의 바닥을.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어, 공부를 통하면은 주가의 바닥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닥을 잡는 매매법을 어, 하면은 보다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더불어 이것이 나중에 시드가 점점 쌓이고 쌓이면은 어차피 큰 수익으로 어, 어떤 큰 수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될 수 있으면 어떤 종목을 매수할 때 최대한 바닥에서 매수를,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